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호흡기 바이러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한국에서 유행하는 주요 호흡기 바이러스의 월별 패턴과 특성을 분석하였습니다. 최근 십 년간의 데이터와 학술 논문을 기반으로 각 바이러스의 계절적 유행 양상, 주요 특징 및 취약 환자군에 대한 정보를 정리하였습니다. 월별 호흡기 바이러스 유행 순위입니다. 구월입니다. 리노바이러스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아데노바이러스, 메타뉴모바이러스, 엔테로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구월은 학기가 다시 시작되는 시기로 리노바이러스가 가을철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의 높은 검출률을 보입니다. 아데노바이러스도 구월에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메타뉴모바이러스가 가을철에 유행하는 변화된 패턴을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계절에 따라 다양한 호흡기 바이러스가 유행하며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거친 후에도 이러한 바이러스들의 유행 패턴은 대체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바이러스는 유행 시기와 강도의 변화를 보이고 있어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특히 영유아, 노인, 만성질환자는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에 취약하므로 계절별로 유행하는 바이러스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손 씻기, 기침 예절, 적절한 실내 환기 등의 기본적인 예방수칙을 준수함으로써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감염에 취약한 환자군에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